오늘은 오랜만에 아티타야 왔습니다. 친구 신랑 생일이어서 저희가 특별 라운딩하기로 했어요. 여성 라커룸. 작년에 저희 여기서 시합 있었을 때 오고 그 후로는 처음인 것 같네요. 아티타야 여전히 카트 포함해서 18월 600바시고요. 너무 좋은 딜이죠 친구 신랑 생일이어서 뭐뭐 그린피는 제가 내주기로 했어요. Bonjour birthday boy. Hello, bon anniversaire. Merci. <laughs> so nice. Thank you. Oh, my p l e a s u r e Oh, that was so good. This is a tidy bokbang. 네. 이렇 제가 좋아한다고 boy, 이거 and 가지고 and 왔어요. Oh the boy. 이게 망고 찍어 먹는 딥. 오늘도 골프 치면서 먹방 기대해 보세요. 생일이니까 오 와인. 친구가 아이스박스를 갖고라 그래가지고 나가 쉬는 시간에 샴페인 터트릴 거예요. 오늘 총 7명이 3명, 4명 나눠서 골프 칠 거고, 제가 탈 카트에요. 아, 오늘 잘 쳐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지금 엄청 덥거든요. 아, 땀 흘리면서 칠거 같아요. 이 공을 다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. <목소리> Oh a bit to the right side. 그 친구는 지금 버섯 따느라고 골프는 안중에도 없고 아우 너무 재밌다 이 버섯이 먹을 수 있는 버섯이래요 그래서 지금 버섯 따고 있는 거예요오 마이! 와우! 김탈! 김탈카! 2 0 0 어, 오케이. 여러분, 저거, 망고 좀 보세요, 맹고! 이야 이야! e a h yeah. 고 h a t s this, honey? What's t h 오케이, 파이팅, 파이팅! k I think. I think. Oh, look, okay, l 오! o k like s i 오 e o 오. a y nice sandwich. I l i k 오, i 이 I l i k 오 it. I 오. 오. 생일 샴페인을 터트릴거예요 네, 생일 쭉 돌려요 네. 오, 너무 이쁘다 여기 네, 이번에 두번째 라운드 티와잇 세오 미용 안 뜯으니 자, 오케이 굿샷! 핸디캡 원 그린이 엄청 어렵대요 사운드 굿! 샷! 샷! 오케이 아우 못살아 치고 지금 아우 버섯 캐느라고 <laughs> <웃음> 뭐야, n 아 s 지금 방금 o n t 아, n o w I d 어 n t I t k e o w I t k I don't k w I l t k I d o t I don't k n o I o t I k I n t h I don't know. d I I t I n 나무에서 딴거 먹는데요. 음. 디마와 저렇게 까는구나. 태국 골퍼들은 항상 저렇게 6명 이상의 그 많은 인원이 한 번에 치더라고요. 그래서 기다려야 합니다. 코스의 3번 홀. 제가 저번에 와서도 좌절했던 홀이에요. 오케이오케이 어... 어, 오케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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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백순이를 못 벗어났습니다. 백순이를 벗어나고 싶었지만 50, 51, 1 0일또 백순이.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. s p a r p r s e t 맛있네요. 프 o s 코 이루 오늘 아티타야에서 재밌게 치다 갑니다.